이곳은 시원한 바다 내음이 가득한 곳인데요. 통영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운 해산물, 바로 멍게입니다.
와, 통영 멍게 여기 다 모여있네. 어머, 색깔 너무 예쁘다. 귤 색깔이다, 딱. 와, 진짜 이만하다. <laughs> 탱글탱글해. <laughs>
통영에서 수확한 멍게를 두고 경매가 한창이었는데요. 멍게 수협에서는 멍게철인 2월부터 5월까지 하루도 쉬지 않고 경매를 한다고 합니다.
아니, 전국에 멍게가 많은데 통영이 왜 이렇게 멍게가 유명한 거예요?
총 생산량의 70%가 통영에서 나오거든요.
네.
네, 그리고 다른 데보다 색도 좋고 질이 확실히 좋습니다.
아, 색깔이 예쁘고 질도 좋고.
예.
안녕하세요. 아, 싱싱하고 예쁜 멍게 가져왔습니다.
예, 해드릴게요.
<laughs> 아, 이걸로 뭘 해 먹을 수 있어요?
인전 싱싱하니까 먼저 해 먹고, 예, 멍게 해 먹고, 그다음에 멍게 비빔밥, 뭐 멍게 해물탕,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.
멍게회, 멍게 비빔밥.
이맘때인 봄이면 딱 제철이라는 바다의 꽃 통영 멍게. 먼저 제철 멍게 본연의 맛을 가장 제대로 즐길 수 있다는 멍게회를 만드는데요. 매년 봄이면 이 싱싱한 바다의 맛을 즐기기 위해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찾는다고 합니다. 또 미나리와 함께 매콤한 초고추장에 팍팍 묻힌 멍게 무침은 입맛 살리는데 그만이고요. 한 끼의 보양식이나 다름없다는 멍게 비빔밥도 인기입니다.
어디서나 멍게는 먹을 수 있잖아요. 근데 굳이 왜 이렇게 통영까지 와서 드실까요, 사람들이?
그 멍게가 좀 호불호가 있어요. 호불호가 있는데 예전 같으면은 그 서울 포장마차에서도 팔고 이렇게 하는 거 그게 멍게 본연의 맛이 아니에요.
네. 다 팔잖아요.
멍게는 엄청 예민한 먹거리가 돼갖고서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맛이 급격히 변합니다.
진짜요?
멍게가 갖고 있는 신티올이라는 성분이 휘발유성인데 그게 날아가면서 맛있는 향을 갖고 날아가고 안 좋은 향만 남으니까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본연의 멍게 맛이 못 느껴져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 산지에서 바로 생거 잡아서 먹었을 때가 가장 맛있는 거죠.
통영 멍게로 푸짐하게 차린 제철 한상 대령이요. 산지인 통영에서 먹는 싱싱한 멍게 요리, 이 멍게 하나만 있어도 온갖 산의 진미가 부럽지 않습니다.
아니, 멍게 꽃이 폈네요, 꽃이.
예. 그래서 화려하죠?
아, 너무 화려해요, 진짜.
예.
멍게 회부터 입에 한 점 쏙 넣어봤는데요.
향이 확 와닿죠? 예. 이게 바로 이렇게 신선한 걸 잡자마자 먹으면 그게 아주 고급스러운 향 이게 들어옵니다.
몸에 좋은 해초까지 한몫하고 멍게 향이 끝내주는 멍게 비빔밥을 한 입 가득 넣었습니다.
멍게 향이 향긋하게 올라오면서 이 고소한 해초들이랑 어우러지니까 멍게가 다 했네요, 이건 진짜. 오늘은 해산물의 천국 통영에서요, 싱싱한 털게 파스타와 멍게 비빔밥도 맛봤습니다. 여러분, 저 혼자 먹어서 죄송해요. <laughs> 여러분도 싱싱한 해산물 드시러 어디로?
통영으로!
떠나보세요! <laughs>
싱싱함이 살아있다. 생명력 넘치는 통영 봄바다에서 살이 꽉 차오른 해산물들. 해산물의 천국 통영에서 맛볼 수 있습니다. 올봄 통영에서 싱싱한 바다의 맛을 꼭 느껴보세요.